보통 몇 분 분량 뽑으세요?
전에 올렸던 거는 그래도 둘 다 한 10분 넘었는데 어제 거는 8분?
진짜? 힐링 사셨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1,000원의 행복.
이거 앞뒤가 완전 귀여워.
크리스마스야.
크리스마스인가 봐.
어. 아, 오늘 너무 추워서 참을 수가 없었어. 한 10분, 15분 전에 도착해가지고.
신기해. 이게?
그래서 다이소를 간 거야.
밖에 있었어?
아, 그래서 다이소를 갔어. 어머, 어머, MZ처럼 찍어주네.
어머, 야.
야,
먹어도 될까, 디디야?
먹어도 될까, 디디야?
네, 뭐.
먹을게. 아, 근데 여기 후레쉬 터트리니까 진짜 예쁘게 나와. <laughs> 마음에 들어? 너의 반응 정말.
강력한 트러플. 너무 좋아.
이것도 맛있어.
진짜?
너겟도.
너?
자신의 손을 희생하면서.
왜 이렇게 귀여워? 경박스러운데 귀여워.
괜찮아요?
아, 웃겨. 아니, 개웃기다고.
괜찮대.
살아있는 거야.
<laughs> 감사해요.
화로야, 화로.
고맙습니다. 진짜, 야, 따끈따끈하네. 바다인데. 잠깐만, 이거 맛돌이 테이블 아니야? <laughs> 맛돌이 쟁반 아니야?
이 상태로 떼가
근데 진짜 노래가 너무 우리 취향.
그니까 완전 우리 이 가리비 먹어도 된대?
가리 뭐 있어.
내가 해줄게요.
이열.
잘할지 모르겠지만. 짠.
치즈 많은 게 좋아.
나도.
응.
그래서 와 이랬더니 나 가도 돼? 어. 하더니 한 10분 뒤에 온 거야. 그래서 넷이서 크아했어.
재밌었겠다.
그리고 어제 아빠가 내 생각에는
응.
언니 친구들과 어울리는 동생이라는 게 너무 보기 좋았나 봐. <laughs> 갑자기
어, 맞아.
갑자기 pc방 회식비 이러면서 3만 원을 입금하면서 맛있는 걸 사 먹으래.
PC방 회식비 보냅니다. 이러면서 3만 원 보내주셨어.
그래서 내가 어 고마워.
나 오늘 앞에 아픈 사람인데.
야야야.
아 진짜.
아, 맞네.
얘들아 나 브이로그 찍는다.
알고 있거든?
골든. 고마워요.
그러면
이거 뭐 먹을 거야, 그러면? 이거 먹을 거야? 피스타치오 크림 라떼?
나 피스타치오 크림 라떼.
아, 나도 그거 먹고 싶다. 그래, 그거 먹어야
그게 안 돼. 줌이 안 돼.
아,
이대로만 찍어요. 줌 아웃도 안 돼. Zoom in도 안 돼. 그냥 줌, 줌.
우리가 다가갈 순 없을까?
이렇게.
아,
와, 나왔다.
아,
와,
아, 감사합니다.
맞아요.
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
네. 이것도 젓지 마시고 그대로 쭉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를 느끼실 수 있어요.
잘 먹. 아,
<laughs> 맛있는 맛.
그, 가서 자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떤 거 드셨어요?
저는 피스타치오 크림 라떼고 디카페인으로 바꿨어요.
오, 저는 그냥 라떼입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브이로그인가요? 말해도 돼. 괜찮아.
아, 그래? 왜 이렇게 다 쓰러뜨리고 와?
우리가 옆에 앉을 거야, 그냥. 근데 진짜. 그래서 크게 안 나. 아니, 언제?
열렸대. 너네만 하냐? 우리도 펴야지.
아,
뭐요?
매크엔 없네. 어디가?
아, 나 늦었잖아.
이야! 어, 아, 그게 맞구나. 이거 맛있지? 아, 저요. 저 치킨 사분이 보낸 치킨입니다.
인터미션 보고.
아, 아까 안 가?
뜨거워?
응, 응.
조심해.
아!
아, 잠깐만. 잠깐만. 얘들아, 다 어디 갔어?
나 있어, 나 있어. 나 갈게. 기다려봐. 근데 나 쉴드가 없. Oh my god.
내가 방금 누구 살렸는데?
안 돼? 아!
너가 살았어? 내가 방금 엔젤 코인 썼는데, 아, 나 엔젤 코인 썼는데.
한 번 더 할까?
그치? 못 이기고 끝나는 건 좀 찝찝해.
아, 우리 A는 못 받을 듯. 아, 어, 난, 아,
아, 지영아, 나와.
아, A.
이 안습, 안습, 안습.
아, 요즘에 그런 걸 몰라.
뭐나, 아, 귀감, 귀감.
아니, 아, 안습이라니. 아닌 거에 스케치 나 모른다고.
귀감.